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에, 이 시간에는 모악산 불갑사 만세루에 있는 에, 주련을 생각해 보기로 합니다. 에, 이 여섯 장의 사진은 에, 불갑사 만세루에 있는 주련 사진입니다. 아주 정직하게 잘 썼는 글씨입니다. 에, 행서로 썼지만은 에, 누구든지 알아볼 수 있도록 쉽게 적어서 참 고맙습니다. 에, 그럼 한 줄씩 읽어보면서 해석을 해봅니다. 미명장여 수동류라. 미명이란 말은 아름다울 미자, 이름 명자. 그래서 아름다운 이름이란 말이고, 장여란 말은 장은 길단 말입니다. 길이 길이라는 뜻이고, 여는 더불어라 하는데 여기서는 어조사입니다. 수동류, 물과 같이 흘러간다. 예, 그래서 아름다운 이름은 예, 금방 끊기지 않고 역사가 흘러도 길이 길이 물과 같이 흘러간다 하는 걸 예, 뜻하는 말입니다. 이를 정리하면은 아름다운 이름이 강과 함께 유유히, 유유히 흐르고, 예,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예, 다음도 읽어봅니다. 추랑풍선 무익두라. <clears throat> 추랑풍선이란 말은 추는 따른다는 뜻이고, 랑은 파도란 말이고, 풍은 바람이란 말이고, 에, 선은 배선자입니다. 그래서 에, 바람 따라 파도 따라 흘러가는 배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 파도 따라 에, 바람 따라 배가 가니까 배가 울렁울렁 흔들리는데, 그것이 뭐와 같으냐 하면은 무익두라. 무는 춤을 춘단 말이고, 익이란 말은 익새라 하는 새가 있습니다. 에, 새 모양은 쪼맨한데, 에, 여름에 강가에 가보면은 에, 꽁지가 발랑발랑 그고 머리가 달랑달랑 흔드는 게 마치 춤을 추는 것 같은 그런 형상을 보이는 새입니다. 에, 그래서 에, 이걸 정리하면은 물결 따라가는 배는 익새 머리같이 춤을 추네, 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에, 다음도 읽고 해설을 해봅니다. 방주사점 에, 배와 각이라. 에, 방주사점이란 말은 방이라는 옆이란 말이고, 에, 주사란 말은 에, 강가에 가면은 에, 바위만 있는 게 아니고 모래도 있, 있습니다. 그래 모래 있는 데가 대충 평진 때문에 거기에는 대충 에, 주막들, 전방이 들어서 있습니다. 그래서 에, 모래가에 늘어서 있는 그 가게들이, 전방들이 뭐와 같으냐 하면은 에, 배와 각이라. 에, 배는 껍질이란 말이고, 아, 배는 늘어서 있단 말이고, 와각이란 말은 에, 달팽이란 말입니다. 달팽이 껍질을 와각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배가 강물로 흘러가는데 저 옆에 보니까 에, 모래, 모래사장 옆에 저 멀리 가게가 보이는데 그게 조금 조금 작은 것이 마치 달팽이 껍질처럼 보인다. 에, 그런 뜻입니다. 에, 이걸 정리하면은 모래톱의 주막들은 달팽이 껍질처럼 늘어서 있고, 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에, 다음도 읽어봅니다. 상자 연심 천리묘라. 에, 상은 뽕이라는 뜻입니다. 에, 뽕을 따는 그 동네 옆에는 저녁을 하니라고 집안에서 모두 연기가 에, 일어나고 있는데 그 연기가 깊다 이 소리입니다. 에, 그런 사이에 천리 아득한 땅은 에, 저물어 간다. 에, 그런 뜻으로 에, 풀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뽕밭에 연기 깊으니 천리 벌판에 해 저물어 가네. 에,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에, <clears throat> 다음도 읽어봅니다. 능하 하로 일강추라. 에, 능이란 말은 마름이라는 뜻입니다. 에, 지금은 모두 잘 보이지 않지만은 우리는 어릴 때 에, 연못가에 가면은 물속에 에, 뾰족뾰족한 거, 어, 까만 그 마름이라 그러는 것이 있어서 그걸 깨면 그 안에 하얀 에, 녹말이 나오는데 그걸 먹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화는 연꽃입니다. 연꽃이라는 뜻이고, 에, 화는 에, 꽃이라는 말입니다. 에, 그리고 로는 늙었단 말이고요. 그리고 일강추는 강, 일강추란 말은 강에 가을 기운이 돈다 하는 말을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마름과 연꽃 시드니 강은 온통 가을 일색이고, 예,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clears throat> 다음 주는요. 낙하고목유진어라. 예, 낙하는 예, 노을이 거쳐진다 그런 뜻이고요. 예, <clears throat> 고목이란 말은 예, 외로운 따오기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예, 유는 오히려란 말이고 진어란 말은 예, 말을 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지는 노을에 따욱, 외로운 따오기만 울어대네, 예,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예, 그러면 전체를 따라서 해석을 해봅니다. 아름다운 이름이 강과 함께 유유히 흐르고 물결 따라 가는 배들은 에, 익새머리같이 춤을 추네. 모래톱의 주막들은 달팽이 껍질처럼 늘어서 있고 뽕밭의 연기 깊, 깊으니 천리벌판에 해 저물어 가네. 마름과 연꽃 시드니 강은 온통 가을 일색이고 지는 노을에 외로운 따오기만 울어대네. 에, 이 글은 네, 동문선에 나오는 글입니다. 에, 절에 있는 주련이라고 해서 에, 어려운 부처님의 말씀만 있는 것이 아니고 어떨 때는 이런 문학적인 낭만적인 글도 있습니다. 에, 이 시간에는 모악산 에, 불갑사 만세루에 있는 주련 얘기를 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